안녕하세요. 행복한 옥이네 마당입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날씨가 비가 온다더니만 비가 안 오네요. <laughs> 비를 좀 기다렸는데 오늘도 제가 이 아이들을 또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. 샤피니아죠, 샤피니아. <laughs> 이 아이가 어떻게 또 길쭉길쭉하게 자라면은 외목대도 만들어지고 하는데 외목대 만들긴 좀 어렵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 아이는 일단 행잉으로 걸어놓고 풍성하게 많이 보고 싶어서 오늘 또 꽃 조금씩 파는 집에서 또 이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. 한 포트에 3,000원 줬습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길쭉하게 벌써 쭉쭉 뻗어 길어 나오죠. 요런 녀석을 데리고 오면 더 좋습니다. 그렇지만 또 이렇게 지금 막 뻗어 나오려고 이렇게 줄기를 옆으로 내고 있어요. 이렇게 소복하게 밥이 너무 많죠. 이렇게 잘 보고 밥이 좀 많고 건강해 보이는 녀석들을 이렇게 데리고 오면은 한참 동안 여름까지 예쁜 꽃 많이 볼 수 있답니다. 그럼 이 아이들 제가 일단 행잉해서 걸어 놓고 볼 거거든요. 이렇게 걸어 놓고 저희 집 마당에 <laughs> 나무에다가 걸어 놓고 보려고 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 행잉 할 수 있는 화분에다가 제가 심으려고 합니다. 그럼 이 아이들 한번 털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조물조물 해서 한번 뽑아 봅니다. 와유, 이렇게 칭칭칭칭 아주 너무 많이 뿌리가 잘 나가지고 잘 감고 있죠. 이렇게 너무, 너무 이렇게 땅땅하게 감아 놓은 것 같으니까 약간 풀어 가지고 제가 심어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 밑에도 약간 풀어주고, 그리고 많이 막 풀어서 털어낼 필요는 없어요. 자, 이렇게 해도 뿌리를 그렇게 뜯어내서 되겠나 이래 싶어도 이렇게 좀 뜯어내도 잘 살아줍니다. 자, 행잉할 수 있는 거리에다가 이렇게 하나 얹이고, 그리고 또 이 녀석도 한번 조물조물해서 한번 뽑아 볼게요. 아주 튼실하게 뿌리 잘 내리고 아주 정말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란 녀석입니다. 자, 여기 좀 요로 <laughs> 요 위로 너무 복잡해 가지고 통풍이 잘 안 되면은 좋지 못하니까 요 위에를 이렇게 조금 긁어내 줍니다. 긁어내 주고 또 약간 이렇게 좀 뜯어내도 괜찮습니다. 밑에도 이렇게 좀 뜯어내고 이렇게 해서 많이 막 뜯어내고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. 얘네들은 이렇게 한 해 보고 나면은 저는 뭐 저희 집 환경상 뭐 또 다년생으로 또 그냥 크기도 합니다만은 환경이 좋으면은 저희 집 환경상 또 한 해 이상은 못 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요 세 개째 이렇게 마저 뜯어봐. 이게 행잉으로 하나 만들어 놓은 거 살려면은 꽤 비싸게 달라고 그래요. 그렇지만 이거 3,000원 주고 3개 정도 사오면은 굉장히 큰 화분이거든요. 이 행잉 중에서도 좀 넙직하고 크고 거의 다 좀 그 정도 사이즈이지만은 그래도 좀 큰 화분이에요. 근데 3개 정도 이렇게 심으면은 <laughs> 아주 풍성하게 큰 녀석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밥이 많기 때문에 꽃이 막 번져나가고, 또 이 아이들의 특징이 줄기를 쭉쭉 뽑아내면서 꽃을 늘어뜨려 주거든요. 그럼 참 예쁘죠. 샤피니아 다 알죠? 거리에도 좀 많이 심어지는 녀석들이죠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세 녀석을 여기다가 심어도 이렇게 소복하게 많아졌어요. 야이가 조금만 더 크면은 아주 많이 담아 놓은 것처럼 풍성하게 굉장히 쭉쭉 뻗어가면서 많이 커줍니다. 요 정도 하면은 충분히 예쁘게 볼 수 있습니다. 아니면은 이렇게 행잉으로 만들어서 조금 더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좀 쭉 뻗어 나왔을 경우에는 보통 가격이 15,000원, 20,000원 정도 그렇게 받더라고요. 작년에만 해도. 그럼 일단 집에 이렇게 한 3개 정도만 데리고 와서 요런 화분이 있다면은, 네? 행잉 화분이 있다면은, 아니면 행잉 화분이 아니어도 이렇게 해서 번지게 해서 보면은 <laughs> 꽃값도 좀 싸게, 예? 치고 예쁜 꽃 볼 수 있겠죠. 자, 저는 여기 이렇게 해서 걸어 놓을 예정입니다. 자, 좀 이렇게 세 개를 나란히 옆으로 뻗어나간 녀석은 잘 뻗어나갈 수 있게 이렇게 해서 이제 밥을 상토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또 가운데도 이렇게 해서 상토를 좀 골고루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. 이렇게 해서 이걸 살살살살 좀 털어주면은 상토가 고루고루 잘 들어가겠죠. 또 물 주면 돼. 물 줄 때요. 상토들이 또 밑으로 내려가게 하면 됩니다. 자, 가위로 이렇게 워낙에 잘 자라주는, 그리고 잘 커주는 녀석들이기 때문에 크게 막 신경 써서 그렇게 안 해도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해주면은 충분히 좋게 잘 자라줍니다. <laughs> 아하하하. 자, 이렇게 해서 가위 쪽으로 이렇게 좀 살살살살 꼭꼭꼭꼭 눌러주고, 이렇게 돌아가면서 꽃이 하나씩 떨어지기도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물을 줘보도록 할게요. 자, 물을 이렇게 위에서 충분히 이렇게 줍니다. 꽃잎에 물이 좀 닿아도 괜찮아요, 얘는. <laughs> 제라늄은 꽃잎에 물이 닿거나 아니면은 잎에 물이 닿으면 좋지 않다고 하죠. 얘는 이렇게 제가 마당에 걸어 놔놓고 비가 오면 비 맞고 클 녀석입니다. 자, 계속 이렇게 물을 충분하게 넉넉하게 줘가지고 상토와 뿌리가 활착이 잘 되도록 넉넉하게 줘봅니다. 자, 이렇게 물이 줄줄줄줄 많이 흐르도록 줘가지고 일단은 제가 행잉으로 걸 거니까 이렇게 끼워 볼게요. 이렇게 하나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나무에다가 갖다 걸어 보겠습니다. 자, 항상 해마다 우리 집 요 목단 <laughs> 자리 옆에 이렇게 나무에다가 걸려서 아주 줄기를 쭉쭉쭉쭉 많이 뽑아내면서 예쁜 꽃을 많이 늘어뜨려 줄 거예요. 나중에 예쁜 꽃들 모아서 또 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할게요. 샤피니아 분갈이 이렇게 해봤습니다. 예쁜 꽃 많이 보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